당진 석문 간척지에 국내 최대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가 조성됩니다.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들어설 제철 공장의 폐열을 활용해 에너지 비용도 크게 줄이는 탄소 중립형 스마트팜 단지로 구축될 전망입니다. 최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석문 방조제가 완공되면서 만들어진 당진 석문 간척지. 농업용지와 공업용지로 구성된 이곳에 전국 최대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가 조성됩니다. 충남도와 대한제강, 당진시는 투자 양해각서를 맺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천사백사십억 원을 투입해 백십구만 제곱미터 규모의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른바 에코그리드 당진 프로젝트로 현재 국내 최대 스마트팜 단지인 경북 상주, 경남 밀양 등 스마트팜 혁신밸리의 여섯 배 규모에 달합니다. 특히 대한제강 자회사인 와이케이스틸이 이천이십팔 년 석문 국가산업단지에 부산 공장을 이전하는데 공장 굴뚝에서 나오는 삼백 도에 가까운 폐열이 스마트팜 단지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철강 산업에서 발생하는 미활용 에너지와 이산화탄소를 농업의 기반으로 다시 전환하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것 매우 의미 있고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삼만 삼천 제곱미터 규모 온실의 연간 에너지 비용은 오억 원가량으로 폐열이 공급되면 입주 농가는 절반 이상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농가들이 석문 스마트팜 단지 가동을 통해 확보하는 연간 삼만 천 톤의 탄소 배출권은 와이케이스틸에 제공하게 됩니다. 자회사인 농업법인을 통해 석문 스마트팜 단지 생산 농산물 전량을 매입 판매하는 시스템도 구축해 판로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스마트팜 단지를 이용해서 청년 농업인을 천 명 이상 양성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민선 팔 기 팔백삼십사만 구천 제곱미터의 스마트팜 조성을 목표로 하는 충남도는 현재 절반 가까이 조성을 마쳤으며 내년 상반기까지 목표 달성을 위해 고삐를 죄기로 했습니다.
조기 가동될 수 있도록 에스피씨 설립과 또 지역 활성화 펀드 유치, 각종 인허가 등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스마트팜이 청년농을 양성하고 에너지도 절감하는 탄소 중립형 신성장 지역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경희입니다.